아, 진짜 조그마네.
진짜 문 앞에 세면대 붙어 있는 거 킹받는다.
와우. 와우, 이거 저기 뭐야. 우리 캐리어 풀 데도 없네. 음. 아, 샤워하는 데구나. 호텔 도착했는데 벌써 일곱 시 반이어서 뭔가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 뭘 먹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 일단 나가서 뭐가 많으니까 여기에. 여기 호텔 앞이 <laughs> 어, 근데 여기 모든 게 다 모여 있어갖고 좋긴 한 것 같아요.
딱 고터 느낌이네. <laughs> 그렇지 않아?
먹을 것도 다 있고 지하철도 다 연결돼 있고 백화점도 있고.
비아미아 달콤 소스. 오. 소스 추가할 수 있다.
음, 샐러드 이렇게 같이 주문했습니다. 완전 생고기네 그냥 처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떼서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구워 먹는 형식인 것 같습니다. 음.
대존맛.
맛있어? <laughs>
고기에 간이 돼 있어.
아, 그래?
고기에 간이 기가 막히게 돼 있어.
음.
음.
저는 이 정도로 구워서 먹어볼게요. 음. 음. 이거는 뭐지? 왜 이거 두 개지? 왜, 왜 두 개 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야?
와.
그거 같은.
그래서 여기 약간 기념품 가게 같은 데 왔는데 명란이, 명란이 겁나 많아요.
어, 진짜 많네. 냉동이, 냉동이니까.
여기가 명란으로 유명한 지역인가 봐요. 다 명란이야. 오. 가격이 천팔백 엔. 저희는 저녁 먹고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제 생일이 아직 안 끝나서 근처에서 술 한잔 하려고 지금 술집 찾아서 하카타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 추워.
아, 제가 하카타역 안에서 뭐 엄청 많이 찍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바보 같아.
아직 멀었다 나는. <laughs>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근데 생일을 해외에서 보내는 게 처음이라서 이제 생일에 꼭 필요한 물품들이 있잖아.
됐어.
케이크, 초 이런 거를 <laughs> 이 낯선 해외에서 어떻게 조달을 해야 될지 약간, 약간 고민되는 게 있네. 약간 아까 지나오다 봤던 어떤 와인바가 마음에 들어서 거기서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직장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어.
<laughs> 왜 직장인 진짜 왜 이렇게 많아? 네, 일본 직장인들의 특징은 칼정장을 입고 있다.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여자들도 완전 왜 진짜 누가 봐도 오, 저 직장인이다.
어, 직장인이다.
어, <laughs> 직장인이다.
<laughs> 일하러 왔다.
어, 일하러 왔다. 남자는 무조건 검은색 위아래. 검은색 위아래 정장. 흥미롭네.
좀 캐주얼하게 입으면 다 관광객이야.
<laughs> 맞아. 너무나도 구분되는. 재밌네요. 직장인 구경. 약간 여기도 금요일이라 다들 신난 게 느껴져. 자리 있다. 여기는 영어 메뉴가 없고 열심히 가타카나를 읽어서 해석을 해봐야 합니다. 이 메, 이 뭐, 이런 거 뭘까? 하트 뭘까? 하트가 추천한다는 뜻일까?
Seventy-five years later.
아, 진짜 힘들다. 말이 안 통하니까 진짜 힘들다.
시끄러워가지고 못 알아들어.
지금 난리 난리 났어, 지금. <laughs> 와, 주문 간신히 했어요, 진짜. 일단 메뉴를 읽을 수가 없어.
<laughs> 일본인들의 기계, 영어 따위도 쓰지 않는다. 왜냐면 여기는 로컬을 위한 곳이기 때문이지.
진짜. 약간 외국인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메뉴를 잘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맞, 맞을 것이다, 아마.
지피티한테 번역을 요청했는데 지 맘대로 막 메뉴를 지어내가지고 <laughs> 나는 메뉴까지 지어낼 줄 몰랐어, 진짜.
지피티는 믿으면 안 돼.
지피티는 못 써먹.
아, 진짜 딱 요만큼 같이 나오는 게 그거야.
어, 이거 이름 뭐였지? 어, 버섯과 새우 알 아히요 메뉴고, 이 뭔가 크리스피 뭐였지?
바게트.
크리스피 바게트를 추가했어요. 여덟 조각을. 되게 요만해가지고 어, 지금 배부른데 딱 안주로 먹기 좋네요.
Cheers. 誕生日おめでとう.
지피티의 도움을 받아 두 번째 메뉴를 시켰습니다. 딸기 생햄 카프레제 스타일. <laughs> 뭐 그런 메뉴. 어.
카프레제 다시가 맛있을 것 같아.
같이 먹어봐. 햄이.
아, 딸기가 밑에 있네.
그래, 있다니까. 햄이랑 딸기랑 치즈랑 뭐 이런 게 있어요. 간만에 취하게 마셔서 기분이 되게 좋고요.
はいはいはい. はいはいはい.
해외에서 이렇게 취하게 마신 적이 없는데 남편이 있어서 맘 놓고 취하게 마셨고요. 지금 얼-, 남편 얼굴 시뻘건 거 보세요.
다들 거하게 취해 있어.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취해 있어요. <laughs> 어, 여기 좀 웃긴데? 아, 웃기다. 토할 것 같아.
오, 오,
<laughs> 저희가 내일 먹을 아침 조식인데 저희가 묵는 이 호텔이 조식이 진짜 유명하거든요.
이게 진짜 유명해. 이게 수제버거.
수제 먹어? 아침부터 햄버거를 먹어야 돼?
어, 존마탱이래.
오우, 어쨌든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예약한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조식 조금 기대를 해봅니다. 근데 지금 늦게까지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배가 터질 것 같아서 내일 아침까지 소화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대, 기대를 해볼게요.
삼천오백 엔. 시켜야지. 마음 마음 시켜.
저희는 와인바에서, 로컬 와인바에서 맛있게 먹고 이제 호텔 돌아갑니다. 내일 봐요, 여러분. 내일 봐요.
맞다 시다.
<laughs> 거의 저 저녁 먹고 체해가지고 지금 한숨도 못 자고 지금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 지금 편의점에 소화제 사러 왔어요. 아, 여기 있다.
뭐
편의점, 편의점. 약국에서 카베진이랑 뭔가 이런 소화제가 괜찮다길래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숙취해소제도.